국내유료직업소개요금 등 고시 시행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 고용노동부고시 제이천십칠 다시 이십이 호 이천십칠 년 사월 삼일 일부개정. 국내유료직업소개요금 등 일. 직업소개사업자는 구인자와 구직자 간의 근로계약이 체결된 이후에 소개요금을 구인자 또는 구직자로부터 받을 수 있다. 이. 제일 호에 따른 소개요금은 다음 각 목의 기준에 따라서 징수한다. 다만, 구직자에게서 받는 소개요금은 반드시 사전에 구직자와 체결한 서면계약에 근거하여야 한다. 가. 구인자에 대한 소개요금 일. 고용기간이 삼 개월 미만인 경우 고용기간 중 지급하기로 한 임금의 백분의 삼십 이하, 건설일용의 경우에는 백분의 십 이하. 이. 고용기간이 삼 개월 이상인 경우 삼 개월간 지급하기로 한 임금의 백분의 삼십 이하, 건설일용의 경우에는 백분의 십 이하. 삼. 구직자가 간병인, 파출부, 건설일용 근로자인 경우에는 위 소개요금의 한도 내에서 직업소개사업자와 구직자 간의 별지 서식의 건설일용 및 간병 파출 소개요금 대리수령 동의서에서 합의한 소개요금을 구직자가 사업주로부터 대리 수령하여 직업소개사업자에게 전달할 수 있다. 나. 구직자에 대한 소개요금 일. 고용기간이 삼 개월 미만인 경우 고용기간 중 지급받기로 한 임금의 백분의 일 이하, 다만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까지는 백분의 삼 이하로 한다. 이. 고용기간이 삼 개월 이상인 경우 삼 개월간 지급받기로 한 임금의 백분의 일 이하, 다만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까지는 백분의 삼 이하로 한다. 삼. 파출부, 간병인 등 일용 근로자를 회원제로 소개 운영하는 경우에는 소개요금에 갈음하여 구인자 및 구직자로부터 최저임금법 제십 조 제일 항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한 시간급 최저임금을 월 이백구 시간을 기준으로 월 단위로 환산한 금액의 사 퍼센트 이내의 범위에서 각각 회비를 징수할 수 있다. 이 경우 회원으로 가입한 일용 근로자에게는 월회비 외에 추가 소개요금을 징수할 수 없다. 사. 소개요금의 산출 근거가 되는 임금은 근로기준법 제이 조 제일 항 제오 호에 따른 임금으로 한다. 다만 임금을 따로 정하지 않고 봉사료를 주된 수입으로 하는 직종에 소개하는 경우에는 구인자가 제출하는 수입보증서의 금액에 의하여 임금을 산출하며 구인자가 숙식을 제공하는 경우에는 월 오만 원의 범위에서 해당 숙식비를 임금에 가산할 수 있다. 부칙 제이천십칠 다시 이십이 호 이천십칠 년 사월 삼일 일. 시행일. 이 고시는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다. 이. 재검토 기한. 고용노동부 장관은 이 고시에 대하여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 기준으로 매 삼 년이 되는 시점마다 그 타당성을 검토하여 개선 등의 조치를 하여야 한다.
매 삼 년째의 유월 삼십일까지를 말한다.